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음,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아, 보성파워텍이요.
보성파워텍이고요.
예.
매수가랑 비중이요?
매수가는 삼천오백 원에 이십 퍼센트요.
네, 삼천오백 원에 이십 퍼센트.
예.
아, 일단 보성파워텍을 삼천오백 원에 사셨다면요. 저는 뭐 일단 그냥 가져가보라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물론 비중이 조금 이십 퍼센트로 살짝 부담스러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 올라갈 만한 테마긴 하거든요.
예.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는 과거부터 정치 테마로도 엮이기도 하고 발전 테마, 뭐 원자력 테마, 전기 테마, 전력 테마 이런 쪽으로 다 엮여요.
예.
근데 지금 이제 우리 뭐 한전도 그렇고 지금 적자가 심하다고 하니까 지금 뭐 열, 어, 저 뭐냐, 전기요금 올려야 된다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거기다가 지금은 또 유가가 또 막 올라가고 이러다 보니까 야, 이거 기름 태워가지고 우리가 기-, 전기를 만드는 거 너무 비용 너무 나가는 거 아니냐.
예. 예.
그래서 비용이 좀 덜 드는 게 뭐가 있을까? 위험하긴 하지만은 안전하게만 만든다, 만든다면은 원자력이 제일 안전하고 제일 효율적인 거 아니라는 분위기로 지금 계속 흘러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관점을 본다면 저는 보성파워텍이 테마가 아예 끝난 것 같진 않아요.
예.
그래서 어, 다시 올라올 수 있다고 봅니다. 대신에 문제는 최근 만들어졌던 저점이 시장내 매수가 삼천오백 원짜리가 저점자리였는데 그걸 깨고 무너졌다라는 건데요. 여기 무너졌을 때 이제 뭐 해야 되냐면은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하는 방식이 있고요.
예, 예.
무너질 때 손절하는 방식이 있는데 어, 저는 이거 지금 다시 한번 만약에 여기서 단기 반등 나와준다면 삼천사백 원에 가깝게 올라왔을 때 시청자님 지금 비중을 한 절반 정도 줄이는 걸 추천드릴 거예요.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삼천 원까지 내려갔을 때 다시 사면 매수가도 떨어지고 좋잖아요.
예.
그죠? 음, 그러니까 나중에 다시 사기 위해서 새로운 돈을 마련하는 것이 아니라 이 종목을 정리해서 현금 마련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삼천사백 원에서 오백 원까지 본전 언저리까지 올라오면은 비중을 절반 정도 줄이자라는 전략을 드리고요. 만약 그 다음 이후에 다시 또 여기서 뭐 일시적으로 무너뜨리고 주가가 회복될 수는 있거든요. 사천 원대까지요. 어, 그러면 줄여놓고 다시 사면 돼요.
예, 예.
어떻게 해요? 사천 원 올라왔다가 삼천오백 원에 또 떨어집니다.
예.
그럼 그때 다시 사면 돼요. 그래서 다시 사면 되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 본전에서 정리하시고 어, 여기서는 이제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정리한 다음에 밑으로 빠지면은 저는 만약에 아래쪽으로 빠져 내려간다면 이천오백 원대까지 밀렸을 때 추가 매수하는 걸 추천드릴 거예요.
예.
그래서 비중을 먼저 줄인 다음에 이천오백 원까지 내려가면 추가 매수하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고, 만약에 사천 원까지 주가가 회복된다면 삼천오백 원에 다시 한번 추가 매수하는 것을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
예.
그렇게 해서 홀딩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예, 예.
음, 네, 이거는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천, 이천오백 원까지 밀릴 수가 있다고요?
음, 네, 거기까지 내려가면 추가 매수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내려왔으면 좋겠네요, 저는.
예. 예, 예.
음, 네, 그렇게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